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십만 오면은 와 이렇게 이제 이제 탄성을 지르고 싶은 이제 가격대인 거고, 한 뭐 십일만 원 그 정도까지는 충분히 밀고 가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삼성전자가 아까 금방 말씀드린 뭐 에이엠디와의 관계 그 개선 뭐 이런 것도 있고, 파운드리 쪽에서 또 좀 좋아지는 그런 그림도 좀 그릴 수가 있고 말이죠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종합 그 아이티 업체로서 상당히 이제 위상이 점점 점점 강해질 거고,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 전에 기존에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. 우리가 그 글로벌 공급망 재편성에 있어서 삼성전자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보면은, 이전까지 우리나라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상대방, 뭐 경쟁자, 아니면 티에스엠씨, 엔비디아 뭐 이런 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받았던 국면, 이제는 절대적인 저평가 국면에서는 벗어나고 있지만은 상대적인 저평가 국면에서 얼마나 따라갈까, 이걸 좀 바라보면서 이제 챙기시는 게 어떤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